내가 포멀하게 보이고 싶은 경우 혹은 캐주얼하게 보이고 싶은 경우, 굉장히 상반된 두 가지 상황이지만 모든 상황에 입을 수 있는 신기한 아이템, 치노 팬츠입니다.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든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슷하게 생긴 바지는 있을 겁니다. 치노 팬츠 혹은 khakis라고 부르는 바지인데 워낙 오래전부터 이용된 아이템이고 요즘 다양한 치노 팬츠가 등장하면서 이게 진짜 치노 팬츠다, 아니다, 저게 진짜다 라며 말이 많을 순 있지만 현재는 베이지색 면바지 혹은 면바지 자체를 치노 팬츠라 부르기도 하죠. 정확한 이름은 모르더라도 눈에 익을 수밖에 없는 수백 년 전부터 입던 근본 아이템입니다. 많은 옷들이 그러하듯 치노 팬츠도 기원은 전쟁과 관련이 있습니다. 영국이 인도를 침략할 때 기존의 붉은 군복을 위장을 위해 카키색으로 바꾸고 큰 효과를 거두게 되면서 많은 나라에서 위장을 위한 khakis를 차용하죠. 그리고 미국 스페인 전쟁에서 미국이 khakis를 사용합니다. 미군이 필리핀에서 보급한 카키색 바지가 중국산 원단으로 만들어진 게 알려지면서 이때 중국을 뜻하는 치노가 붙게 되고 지금의 우리가 말하는 치노 팬츠라는 이름이 생겨났죠. 시간이 지나 2차 세계대전에서도 치노 팬츠는 이용되는데 1940년대 미군이 착용한 치노 팬츠의 디자인이 근본이라고 불리며 치노 팬츠 디자인의 기원이 됩니다. 그리고 이 지겨운 전쟁의 역사는 끝이 나고 참전한 군인들은 고국으로 돌아오죠. 그들이 입었던 치노 팬츠와 함께요. 전역 후 학교로 진학을 한 젊은 대학생들이 자켓과 로퍼에 정장 바지가 아니라 편한 치노 팬츠를 입으면서 우리가 지금 아이비룩이라 부르는 스타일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미디어에서의 치노 팬츠 등장과 과잉 생산으로 저렴해진 원단으로 접근성이 올라간 치노 팬츠는 군복의 핏에서 벗어나 대학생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기 시작하죠. 현재는 핏뿐만 아니라 디테일과 색감, 원단감 등 군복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많은 치노 팬츠들이 등장하며 코튼 팬츠 자체를 치노 팬츠라 부르는 시대가 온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전통이 무너졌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아메리칸 캐주얼이라는 이름으로 예전 치노 팬츠의 모양을 유지하면서 생산하는 폴로와 브룩스 브라더스, 빌스 카키와 같은 미국 브랜드가 포멀함과 캐주얼함 사이의 느낌을 주는 치노 팬츠를 만들고 있죠. 그리고 군복의 원료인 옷이고 역사가 오래된 만큼 당연히 일본이 잘 만드는 치노 팬츠들이 있습니다. 특정 연도나 인기 있었던 예전 치노 팬츠를 만들며 가격이 다소 비싸지만 매니아들의 수요를 충족하고 있죠. 밀리터리 의류에서 나타나는 특징인데 복각이라는 이름으로 핏과 색감같이 겉으로 보이는 모습보다는 뒤집어 까면서 예전 모습과의 복원력 차이를 중요하게 보는 덕후들의 특이한 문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브랜드에서 만든 치노 팬츠든지 편한 자리에 입고 갔을 때 너무 힘준 느낌이 들지 않고 회사나 결혼식 같이 어느 정도 격식을 갖춰야 하는 자리에서도 입었을 때 너무 가벼운 느낌이 들지 않는 어느 상황, 어떤 아이템과도 어울리는 신기한 옷이란 게 치노 팬츠의 가장 큰 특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기장감과 핏부터 색감 그리고 바지 주름까지 모두가 가지고 있으면서 모두가 다르게 입는 치노 팬츠. 나와는 다르게 입는 치노 팬츠를 보면서 비교해보는 것도 또 다른 재미가 아닐까 합니다.